예, 오늘은 향교에 예, 일하러 왔습니다. 향교란 무엇이냐? 예, 예, 옛날에 우리 이거 조선시대의 교육기관이죠. 예. 아, 저기 보면 대성전, 예, 대성전도 있습니다. 대성전 크게 성공하라. 어? 예, 아들 못 안놓고 예, 공부하던 데죠. 음, 오늘 야옹이, 야옹이 고등, 고등기관에, 예, 조선시대 고등기관에, 예, 교육받으러 왔습니다. 비인부전이라 인간이 아니면 예법을, 예법을 전수하지 마라. 예, 그런 데죠. 인간이 아닌 거, 인간이 아닌 거하고는 말 섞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예, 아무것도 가르쳐 주지 마라. 어차피 인간 아닌 건 아무것도 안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모름지기 역으로 말하면은 인간은 배워야 된다 뭐 이런 뜻이죠. <laughs> 예를 갖춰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그런, 어, 학문적인, 어, 그, 어, 그런데 오늘 유서 있는데 일하러 왔습니다. 예. 해가 길단 말이야. 연일, 연일, 예? 딴 동네보다 해가 좀 긴 모양인데, 아이고, 어, 어, 안 보자. 연일 향교, 유도, 유도회, 에, 에, 연일 대성전. 아, 보자. 어, 공포가 만들기가 힘들지. 어, 예, 공부 안 하는 사람들, 향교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 예, 예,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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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공부하면 됩니다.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무엇을 했노, 목적이 뭐냐, 이걸 좀 적어놔라, 인간들아. 여기 뭐 한국에 뭐 똥 사러 왔나? 응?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어? 집을 만들었고 이걸 중시한단 말이야. 집이, 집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가 뭐, 뭐 하는 곳인지, 어? 그런 게 참 중요한데, 헛새다, 헛새. 아이고, <clears throat> 오늘 뭐 하여튼 이 근처에서 일합니다. 예. 아, 음. 음.
아직도 우리나라는 공자 위패를 모셔놨고, 차이 마오쩌둥이도 마오쩌둥이도 모셔놓지 와. 아이고, 조선은 공자 때문에 망한 나라죠. 예. 안녕.